번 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옳은 것만 보게 되고 골라라. 자, 1번은요. 1번은 <clears throat> 기역은 뭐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A가 B보다 크고요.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다면 당연히 A가 C보다 크겠죠. 그죠? 이거는 뭐 당연한 것처럼 보이고요. 기역은 맞고요. 그죠? 니은을 보면 <clears throat> 자, ABC 대소관계가 저러한데, 자, 똑같은 A를 C로 나눴을 때하고 B로 나눴을 때 더 적은 걸로 나눴을 때가 더 크겠죠. 그죠? 자, 니은의 어떤 반례를 생각을 해보면 ABC가 지금 ABC 대소관계가 지금 이러하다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A를 뭐 4분의 1, 그 다음에 B를 3분의 1, C를 2분의 1로 하면 대소관계 맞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그런 상태에서 C분의 A, C분의 A 하면은요, A가 지금 4분의 1이니까 A를 C로 나눠요. 그죠? C가 지금 2분의 1이죠. 그죠? 자, 요거를 계산하면, 자, 요거 얼마죠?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여기 2 되고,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B분의 A, 여기 B분의 A를 계산하면은요, B분의 A, A가 지금 4분의 1이고 B가 지금 3분의 1이고 그것을 계산하면은 분모 분자니까 4분의 3이 되죠. 4분의 3. 그렇다면 2분의 1하고 4분의 3을 비교하면 4분의 3이 더 크죠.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은 양수인데요. 지금 A가 지금 똑같은 양수인데 그것을 무엇으로 나눴냐? 더 적은 것으로 나눴을 때가 더 크겠죠. 그죠? 따라서 니은은 틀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디귿번에 가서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이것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A가 B보다 크대요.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자, 이거를 뺄셈으로 보지 말고 마이너스 C하고 마이너스 D는 대소관계가 어떨까요? 자, 이거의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C보다는 D가 더 큰데 양변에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C와 마이너스 D의 대소관계는 음수를 곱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그죠? 따라서 누가 더 커요? 마이너스 C가 누구보다 커요? 마이너스 D보다는 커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변변 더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두 개를 더하면 A 빼기 C하고 B 빼기 D. 당연히 더하면 이쪽이 크겠죠. 따라서 디귿도 옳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